작가와 독자를 잇다 샵엣을 운영 중인 주식회사 컨샐러드 대표 강수현입니다. 샵엣은 크게 두 가지 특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쉬운 인터랙티브 웹소설을 창작할 수 있는 저작 툴을 제공하고 인터랙티브 웹소설을 깊은 몰입감으로 열람할 수 있는 샵엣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샵엣을 자세히 설명드리기 전에 국내 웹소설 시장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웹소설 시장은 최근 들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기존 웹소설 시장은 2014년에는 200억 정도의 작은 시장 규모였지만 연평균 매년 2배 이상 성장을 이뤄내었고 비교적 최근인 2018년에도 지속적으로 22.47%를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한 데 이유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IP, 즉 지식재산권에 대한 가치가 증명되었기 때문입니다. 웹소설을 원작으로 드라마, 영화, 웹툰 같은 2차 창작이 이루어지고 2차 창작에 대한 원작인 웹소설도 함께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웹소설 시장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작가, 독자 두 포인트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웹소설 특성상 문학적 필력보다는 재미가 우선이기 때문에 직업, 나이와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작품을 만들어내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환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독자 같은 경우에는 웹소설 시장은 주독자층은 MZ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MZ세대는 디지털 의존도가 높고 시각적 자료를 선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글줄로만 이루어져 있는 소설보다는 인터랙티브 콘텐츠나 시각적 자료가 포함되어 있는 웹소설을 더 선호해 가고 있는 게 현 추세입니다. 저희는 작가와 독자 두 포인트 중 작가 그리고 신인 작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신인 작가님들은 작품 흥행에 대한 불확실성과 출판 구조의 복잡함, 그리고 독자와의 소통 부재와 같은 페인 포인트를 가지고 계십니다. 이러한 페인 포인트는 신인 작가로 하여금 창작의 의지를 점차 낮추고 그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제한하게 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손쉽게 인터랙티브를 창작할 수 있는 창작 툴을 제공하여 누구나 손쉽게 새로운 형식의 인터랙티브 웹소설을 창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작가와 독자를 이어주는 웹소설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작가와 독자가 실시간으로 소통 가능한 대화창을 형성하여 신인 작가님들이 소통에 대한 부재를 페인 포인트로 느꼈는데 해당 페인 포인트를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화면은 손쉽게 인터랙티브를 웹 창작할 수 있는 샵엣 스튜디오 화면입니다. 샵엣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앱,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PC 앱 등 다양한 플랫폼 환경을 제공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어디서든 손쉽게 재미있는 인터랙티브 웹소설을 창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창작된 인터랙티브 웹소설은 기본적으로 화면을 탭하며 진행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순히 글줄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시각적인 요소 그리고 BGM 같은 인터랙티브적 요소가 첨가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생동감 있는 소설 경험 환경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화면은 실제 샵엣 in-app 화면입니다. 왼쪽부터 샵엣의 연재작 페이지, 도전작 페이지, 작가와 독자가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후원할 수 있는 서포터즈 채팅방 페이지, 그리고 인터랙티브 웹소설을 열람할 수 있는 소셜 뷰어 화면입니다.
샵엣은 작년 2021년 10월 14일에 정식 런칭하였습니다. 현재까지 약 5개월 정도 서비스를 운영 중에 있고 가입자 수는 13,200명, 그리고 인터랙티브 웹소설은 약 700여 개, 그리고 액티비티하게 활동하는 작가는 300명 이상을 확보하였습니다. 샵엣의 비즈니스 플로우입니다. 샵엣은 크게 두 가지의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샵엣 내에 확보한 작품을 판매하여 에피소드 판매권을 가지는 게 첫 번째 수수료입니다. 두 번째는 샵엣 안에서 인터랙티브를 거래할 수 있는 거래 시스템을 제공하여 서로 거래되는 커버 이미지나 제작에 대한 수수료, 두 번째로 2차 창작에 대한 IP 활용 및 수출을 2차적 핵심 비즈니스 모델로 수립하였습니다. 2021년에는 작가님에 대한 최소한 가설 검증을 이루어 나갔던 시기라고 하면은 2022년에는 작가님에 대한 편의성 확대와 그리고 마케팅 확대를 하여 본격적으로 확장하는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3년에는 많은 작품을 샵엣에 확보를 하여 독점 계약과 그리고 출판 계약을 통해 웹소설에 대한 매출을 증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후에는 확보한 IP를 통해 2차 창작에 대한 부분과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공동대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자 5명, 그리고 디자이너 2명, 그리고 UX 리서처 겸 프로젝트 매니저로 그 디벨로퍼 팀으로 좀 메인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팀에 비해 좀 개발력이 확실히 우수하고 전공자와 그리고 많은 스타트업 경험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개발하고 빠르게 필드 테스트를 하면서 린 스타트업을 추구하고 있습니다.